이 영상을 관심 있게 보고 계신 분들은 임원 면접을 앞두고 계신 분들일 겁니다. 임원 면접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나이가 많고 꼰대 같은 분들 앞에서 면접을 봐야 하기 때문이 아니라 이것만 통과하게 되면 드디어 합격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즉 마지막 관문이기 때문에 더욱 부담감이 느껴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혹시나 임원 면접에서 미끄러진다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임원 면접이란 그 부담감을 덜고서 더 자신감 있게 면접장에 입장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임원 면접에서 임원들은 여러분에게 무엇이 궁금할까요? 그리고 무엇을 알고 싶어 할까요? 면접은 결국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을 뽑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너무 막연하니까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의 특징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것은 무엇이든 배워나가는 자세가 있는 사람, 배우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사람입니다. 배우는 자세가 있다는 것의 의미는 성장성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업무적으로나 대인 관계적으로나 배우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사실상 회사가 바라는 인재상입니다. 그런 사람은 조직 문화에 적응하려고 노력할 것이고 선후배 간의 관계도 좋을 것이라고 면접관은 생각할 겁니다. 임원분들은 노련하십니다. 사실상 한 회사에서 정점에 오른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업무적 지식이나 사람을 대하는 스킬이 뛰어난 분들입니다. 임원들 입장에서는 들어오는 지원자의 얼굴만 봐도 알 수 있다고도 하고 한두 마디만 나눠봐도 지원자에 대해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임원분들만의 사람을 겪으면서 쌓여온 빅데이터가 있을 거니까요. 그렇기에 약점을 찌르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 가령 지원자가 누가 봐도 소심해 보이고 리더십이 없는 것처럼 보여서 면접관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업무 수행에 있어서 도전적이고 리더십 역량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관련 경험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다면 관련 경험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없다면 이런 식으로 답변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하신 역량은 부족하나 의사소통에는 강점이 있습니다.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리더십을 발휘해서 이끌 수 있는 것도 중요한 요소이지만 소통과 화합으로 업무를 추진하는 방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관련 경험에 대해 말한다면 본인만의 강점으로 약점을 찌르는 질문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즉, 약점을 파고드는 질문은 본인만의 강점으로 돌파하시면 됩니다. 면접관이 너 A라는 거 못하잖아 라고 파고든다면 A라는 역량이 부족한 건 맞다고 인정을 하고 B라는 강점이 있기 때문에 업무에 있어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 그리고 나는 학습력이 빠른 사람이다. 라고 해준다면 좋은 답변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팁을 드리자면 면접관의 질문을 끝까지 듣고 답변하시되 만약에 질문을 제대로 못 들었거나 질문의 의도가 파악되지 않는다면 면접관에게 다시 물어봐도 됩니다. 면접관이 한 질문에 대해서 제대로 못 들었다면 제가 긴장한 나머지 질문을 제대로 못 들었습니다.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지요? 라고 물어보거나 질문의 내용은 들었지만 의도가 파악되지 않는다면 질문을 요약해서 면접관님께서 물어본 질문이 이러이러한 게 맞는지요? 라고 되물어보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팁은 물어본 질문의 핵심 내용을 그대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조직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는 본인만의 방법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했다면 조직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저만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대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면접관은 아, 이 지원자는 내 말을 잘 따르는 지원자겠구나 라고 인식을 하고 지원자를 좋게 생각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자신감 있는 태도입니다. 면접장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본인이 외웠던 걸 생각하면서 들어간다면 절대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없습니다. 면접 공부는 면접 전날 끝난 것이고 당일에는 자신감으로 무장하여 면접장에 들어가야 합니다. 면접관과 아이 컨택도 하고 말할 때는 바라보면서 얘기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눈을 똑바로 보는 게 부담스럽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면접관의 코만 바라봐도 괜찮습니다. 눈길을 계속 피한다거나 다른 곳을 바라보면서 얘기하면 굉장히 큰 마이너스 요소입니다. 명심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놓으시면 매주 취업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면접은 자소서와 이어져 있습니다. 서류 필기 준비 시에도 틈틈이 봐두시고 자주 연습하시면서 목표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취업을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